지금부터 지식재산 정책 지난 일 년의 성과 및 향후 계획 소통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특허청이 이렇게 해나가는데 물론 저희 혼자만의 그리고 우리 또 특허청의 우리 간부들만 해야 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여기 함께하고 있는 우리 산하기관에서 기관장님을 비롯한 우리 산하기관이 다 협동하여서 해낼 수 있었기에 저희가 성과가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 년차 접어드는 저희 특허청의 행보를 좀 더 따뜻하게 잘 지켜봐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어, 전통적으로 십칠 대 산업 분야를 이제 십이 대 국가전략기술 쪽으로 어, 빅데이터를 통해서 산업전략을 수립하는 데 개편하고요. 아, 마지막으로 이제 슬로건입니다. 자유로운 상상으로 꿈꾸는 행복한 미래를 지식재산으로 만들어 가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로 오찬이 이어집니다. 즐거운 오찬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직원들이 특허청의 기본인 심사 심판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었다는 것이 하나의 성과가 되었습니다. 대외적으로는 어, 지식재산의 중요성이 강조되면서 우리 새 정부의 국정 아젠다로 지식재산이 자리 잡은 하나의 축이 되었고요. 이 지식재산의 기반으로 한 어, 국가 알앤디나 그리고 기업의 기술 보호, 그리고 요즘 화두가 되고 있는 기술 유출과 기술 탈취 문제가 저희가 예방과 문제 해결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반도체 기술에 이어서 이차 전지 그리고 바이오에 이르는 연구원으로 전문인기재 심사관을 운영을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국가 전략기술 분야에 사실 특허의 우선 심사 제도를 확장할 생각이고요. 또한 저희 특허청의 수수료 체계를 전면적으로 개편하여서 신기업 정책이 펼쳐질 수 있도록 기업에서 수수료 부담이 좀 더 많이 경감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십 퍼센트 정도 등록료와 유지료가 인하되는 그러한 정책을 펴고자 합니다.